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우리 시청자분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좀 대관인데, 어, 진짜 상당히 이거 사-, 사이즈부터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큰데 한번 봐드릴게요. 높이가 한 오십, 한 오 센티미터, 예, 지름이 한 십육 센티미터. 그러니까 상당히 큰 건데, 진짜 제가 알기로는 이거 어떻게 가졌나 몰라요. 이게 쉽게 해서 청대 이 황실 도자기예요. 이게 사실은. 어, 황실 도자기는 청해 궁에서 있던 도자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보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이 육안으로 직접 보잖아요. 도자기가 나 여-, 진짜 그냥 보여요. 말이 필요 없이 그냥 이 도안과 예를 들면은 이 지금 이 사슴, 사슴과 보면은 사슴도 참 잘 그렸죠. 보면은 상당히, 예? 요 사슴도, 그리고 이 소나무, 그리고 황지, 황지도 뭐 이제 예를 들면은 광서 때도 있고 동치 때도 있고 가경 때도 있고 뭐 건륭 뭐 다 있지만 그 유약을 썼기 때문에 이렇게 발색이 좋아요. 그리고 그때 당시는 이제 예를 들면 저 광서 때 우리가 서양 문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우리가 보면 요 문 같은 건 전부 다 우리가 이제 전사가 많은데 거의 이거는 다 사람이 세필로 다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세필로 그렸다는 것은 그만큼 정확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보면은 아주 그냥 송송록에다가 그냥 그 시대의 그 연대를 다 말해주는 거죠. 그리고 보면은 이 소나무 한번 보세요. 소나무. 상당히 진짜 소나무가 너무 아름답게 한 폭의 동양화 진짜 너무 잘 그렸어요. 그리고 이 특히 이 사-, 사슴 보세요. 사슴. 사슴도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 진짜 거짓말이라 이거 들판에서 살아있는 느낌이 너무 진짜 잘 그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보면은 보통 화공이 그린 게 아니라 진짜 궁이, 궁에 있는 화원이 와서 그리지 않으면 이렇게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도자기, 이 남, 나무 보세요. 사슴 그 소나무의 그 나무 기둥 같은 데 보면은 이 소나무 진짜 현재 있는 소나무 똑같잖아요. 그리고 이 우리가 보면은 건륭 때, 옹정, 강희 때, 청대 모든 휘석정 요 색깔 보시면 거의 똑같아요. 건륭 때도 있지만 요런 휘석정 바위죠, 바위. 바위 색깔. 바위 색깔. 그리고 여기도 그 아까 지금 저 사슴, 사슴이 너무 아름답죠. 그리고 보면은 여기도 소나무 보면 이것도 너무 아름다워요. 조그만 모습도 진짜 이게 이렇게 이 한 폭의 그림도 그렇고 여기 이제 개광식을 해가지고 이제 화해, 개광 화해문이 들어가 있죠. 아주 이것도 다 정교하게 그린 거고, 이런 게 보면 우리가 전사 같은 게 많아요. 근데 다 이거 손으로 직접 다 그린 거예요. 이런 게 우리가 보면 파초문도 우리가 서양 쪽으로 해가지고 초여문 파초문은 서양식으로 해고, 이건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제 여의, 여의문의는 이제 또 변색을 해가지고 하고, 이거 위에는 가락지 모양식으로 이제 우리 예를 들면 도돌문식으로 위에 수구를 이렇게 끝 마무리를 또 잘했고, 안에는 송송록이고, 그 다음에 이, 이 무늬는 우리가 보면 서양 쪽, 유럽 쪽에서 많이 따와가지고 만든 거고, 이건 항상 있는 이 그 도자기 형태고, 아무튼 간에 너무 잘 그렸고 너무 아름답고 해서 갖고 나왔는데, 이거는 광서 때 맞아요. 간지도 보통은 특이할 거예요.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들고 이런 거 잘 안 봤을 거예요. 우리가 그러면 싸운관지에다가 이제 대청 광서년제를 썼는데 이거는 어 여기 유약을 송송록이다 여기다 유약을 안 바르고 백유에다가 유상체로 쓴 거예요. 대청 광서년제라고. 그러니까 관지도 특이해요. 그리고 이 태토도 아주 좋고, 그러니까 광서 때도 너무 좋은 도자기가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이 맞아요. 나도 이렇게 보면 이 사슴 같은 거 보면은 황지에다가 이 소나무를 그리는 거면 대단한 그 실력자 아니면 못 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공력도 많이 들어가고 어마어마하게 그 기술이 좋기 때문에 이런 작품이 나오는 거지. 그 시대에 따라서 진짜 이런 거는 어떻게 난 그래. 내가 이제 좀만 저기 큰 거를 어떻게 우리나라 그 업자들이 가져왔나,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그래요. 왜냐면 이거 진짜 중국에서 이런 걸 보면은 통곡을 할 거예요. 통곡. 통곡이라는 거 뭐냐면 마음이 아플 거라고요. 아니 우리나라에 진짜 중국 관역급 도자기가 이렇게 왔다는 거 보면은 상상을 너무 진짜 마음이 아플 거예요. 왜? 이런 도자기 중국에서도 많지가 않아요. 왜? 다 깨, 문화혁명 때 깨쳐가지고. 그나마 이거 있는 거 우리나라 그 예를 들면 우리나라 업자들 있잖아요. 구십 년도 가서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좋은 거에 있는 거지. 만약에 중국에도 이런 게 많다면 없어요. 왜? 중국에는 그 문화혁명 때 다 깨가지고 큰 거는 부르주아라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알겠지만은 그만큼 중국에도 없는데 이 한국에 이런 거 왔다는 것은 돈, 달러 때문에. 그때 못 사니까 달러가 좋아가지고 자기네 있는 저 국경 같은데 지하실 같은데 얘는 환관들이 뭐, 뭐 조상들이 환관된 사람들 아니면 그때 이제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제 다 후대에 그런데 돈을 달러를 바꾸려고 해가지고 바꾼 거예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이 물이 우리나라, 이 기물이 우리나라 온 거지 그렇지 않으면 못 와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큰 오십오 센티미터 되는 거는 이런 거는 어 어디 갤러리가 아니라 어디 박물관이라도 이런 걸 하나 놓으면은 진짜 멋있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중국 사람들이 없는 것을 갖고 있다는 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앞으로 이 더 좋은 흐뭇한 어, 골동을 하면서 느낌이 더 좋아요. 왜냐면 중국 사람들은 워낙 한족들이 자존심이 강했는데 이런 게 우리나라에 왔다는 것은 진짜 있다는 것은 그 사람들도 놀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몰라요. 왜? 이 도자기를 자기네가 없으니까 문헌에도. 왜? 그러니까 이 중국 사람들은 워낙 크다지만은 인구도 많지만 모르는 것도 몰라요. 자기네 도자기인지도. 왜? 안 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예를 들면 고궁이고 예를 들면 그 중국 박물관에서 아니면 책에서 도록에서 본 거나 알지 웬만하면 몰라요. 중국 사람들도 워낙 그 중국의 도자기가 방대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거 혹시라도 있은 분들은 대박이고 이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수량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는 항상 갖고 계시면은 어, 큰 뭐 보물뿐이 아니라 재산이 된다는 거죠. 그만큼 갖고 있으니까 이런 거는 그렇게 뭐 흔한 것도 아니고 많지 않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큰 기물에다가 중국도 많지 않아요, 이런 거는. 왜냐 큰 기물, 왜냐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물로 생각하시고 어 나중에 혹시 시청자분들 매니아분들 갖고 계시면은 고이 간직했다가 나중에 후대에 아니면 박물관을 만들든지 아니면 갤러리 만들더라도 그걸 갖고 계시면은 좋은 이미지가 남을 거예요. 아무튼 간에 아무튼 감사하고요. 좋은 도자기 자꾸 볼수록 사람이 퀄리티가 높, 높아져 가지고 아무튼 좋은 도자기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